네, 안녕하세요. Cctamin입니다. 방금 조디움 측에서 어, 문제 해결 방법이라고 올라온 공지가 하나 있는데요. 어, 저도 이 방법을 통해서 문제를 해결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 소개시켜 드리려고 합니다. 먼저 무한 로딩에 대해서 해결 방법을 올려주었는데요. 네, 먼저 My Collection 들어가셨을 때 무한 로딩을 걸리신 분들이 있을 겁니다. 네, 그런 분들은 일단 먼저 조디움 홈페이지로 들어갑니다. 그 다음 개발자 도구를 열어야 되는데요. 윈도우 쓰시는 분들은 컨트롤 시프트 I, 그리고 맥을 쓰시는 분들은 Command Shift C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럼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콘솔이라는 것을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럼 또 이러한 창이 뜨는데요. 네, 여기서 공지한 대로 따르자면 여기 있는 이 금지 마크를 누르시면 됩니다. 네, 이걸 클릭을 하시고요. 네, 그러면은 여기 있는 글자들이 전부 다 사라집니다. 네, 그 다음에 이 창을 끄시면 되고요. 네, 그런 다음 이제 커넥트 월렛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이제 My Collection 들어가시면은 이렇게 무한 로딩이 뜨지 않고 로그인이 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네, 그 다음 두 번째 문제인데요. tofunft를 들어갔을 때 나의 엔에프티 목록에서 이 캐릭터들이 보이지 않는 현상이 있었습니다. 지금 이와 같이 캐릭터 모양이 아니라 우주선 모양으로 모양이 뜨는데요. 이럴 때는 이렇게 번호가 보이게 같이 스크린샷을 찍어서 조디움 공식 디스코드를 들어가시면은 여기에 bug reporting, 엔에프티 reporting이라는 탭이 있습니다. 그럼 여길 들어가시면은 지금 같은 현상을 겪고 있는 많은 분들께서 사진을 올리고 있는데요. 뭐 별다른 말 없이 그냥 이렇게 사진만 올리시면 됩니다. 네, 그 다음 사진 올리신 다음에 요 아래에 요런 체크가 생긴다는 얘기는 자기들이 해결을 했으니까 확인을 해보란 얘기고요. 체크 표시가 된 뒤에 확인해보면은 이 tofunft에서도 확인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네, 만약에 체크 표시가 되어 있는데도 여전히 우주선 표시가 되어 있다면은 그 우주선 엔에프티로 들어가신 다음에 여기에 이제 마우스를 갖다 대시면은 여기 점점점 요걸 누르시고 Refresh MetaMask를 한번 누르시면 됩니다. 네, 그리고 아마 그 무한 로딩이 생기신 분들은 조디움 홈페이지는 못 들어가도 이 tofu 사이트는 들어가서 아마 확인할 수 있을 겁니다. 그래서 먼저 이 해당 문제를 해결하고 나면은 그 다음 또 무한 로딩도 해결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 저는 요거 tofunft에 있는 요 문제부터 해결을 한 다음에 조디움 홈페이지에 들어갔었는데 뭐 따로 무한 로딩에 대한 문제는 해결하지 않고 또 바로 같이 해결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 앞에 이 두 방법을 썼는데도 불구하고 문제가 해결되지 않는다면 조디움 디스코드에 들어오시면은 요 아래에 코리아 방이 있으니까요. 여기 들어오셔서 문의도 남기시고 하면은 빠른 답변 얻으실 수 있을 겁니다. 네, 그럼 감사합니다.